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Solutions Architect 허창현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내용은 Object Storage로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서버에 남겨지는 로그나 파일 등을 좀 쉽게 object storage로 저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clears throat> 이런 로그 collector나 파일을 저장시킬 수 있는 뭐 오픈소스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Fluentd를 이용해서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또 가볍게 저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거에는 어떤 대상 서버에 있는 로그들을 어떤 target storage나 빅데이터 시스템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뭐 대상 서버에 직접 에이전트를 개발해서 그리고 또 로그 서버를 구축하고 등등에 대한 작업을 하면서 개발 공수와 또 운영 공수 같은 게 좀 많이 들었는데 Fluentd라는 오픈소스를 이용하시면 아파치에 있는 access log나 뭐 다양한 파일들 그리고 어떤 어플리케이션에서 남겨지는 로그들 그리고 시스템 로그들 아니면 어떤 데이터베이스에서 오는 로그 아니면 뭐 TCP, UDP로 떨어지는 통신으로 떨어지는 그런 데이터들도 쉽게 대상 타겟 시스템에 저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luentd가 주로 하는 역할은 필터, 어떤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필터링하는 역할이 있고요. 그리고 특정 메모리 버퍼 공간이나 아니면 파일가 잠깐 데이터를 쌓아놓고 한꺼번에 밀어넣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 아니면 다른 대상 target storage에 저장할 수도 있지만 어떤 서버에다가도 저장할 수 있는 routing 기능, 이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대상 서버에다가 아파치 웹서버를 하나 설치를 할 거고요. 그 아파치 쪽으로 접속을 해서 access log를 계속 남겨볼 겁니다. 그리고 그 남겨지는 로그를 Fluentd를 이용해서 계속 tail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Fluentd 자체 메모리 공간이나 파일 공간에다가 버퍼에다가 쌓아놓고 있다가 저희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 object storage로 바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지만 Hadoop 파일 시스템이나 MongoDB 쪽으로도 데이터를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설명하기 전에 앞서 Fluentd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볼 건데요. 어떤 데이터가 로그로 쌓이게 되면 Fluentd에서는 input plugin이라는 걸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input plugin에서 어떤 로그가 쌓여진 거를 감시를 하고 엔진 쪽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엔진 쪽에서 데이터를 어떤 타 storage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output plugin으로 바로 전달할 수도 있고요. 흔히 얘기하는 뭐 노이즈 제거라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쏟아질 경우에는 그 데이터 중에서 내가 필요한 데이터만 필터링해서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퍼 공간에다가 잠깐 쌓아놓다가 output plugin 통해서 대상 타겟 시스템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Fluentd의 수집 아키텍처를 보면 간단하게는 이렇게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서버에 아파치 웹서버나 Nginx 등을 설치를 하고 거기에 남겨지는 로그들을 Fluentd가 polling을 계속하고 있다가 object storage로 실시간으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시면 좀 시스템이 굉장히 많아지고 로그 등이 굉장히 많아질 경우에 throttling, 임계치 트래픽에 대해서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용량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에 Fluentd 서버를 하나 더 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웹서버에서 나오는 로그들을 컬렉터 서버를 하나 둬서 그쪽에서 Fluentd가 중계해서 트래픽에 대한 임계치 조정하고 그리고 Fluentd 서버를 두 개, 세 개를 둬서 failover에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바로 저장시킬 수도 있지만 꽤 오랜 기간 보관이 필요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제품이죠. 아카이브 스토리지로 데이터를 저장시켜서 좀 더 비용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Fluentd plugin들은 굉장히 많은 plugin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뭐 input plugin 중에서는 tail이라고 있습니다. Tail, 저희도 이 tail 이용해서 아파치에 떨어지는 access log들을 계속 polling하고 있다가 데이터를 object storage로 저장을 할 거고요. 그리고 forwarding 떨어지는 것들, UDP, TCP, HTTP, 그리고 syslog 등, 그리고 윈도우 이벤트 로그도 제공할 수 있는 plugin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풋 plugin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맨 밑에 보시면 좀 특이하게 생긴 게 out_s3라는 plugin이 있습니다. 이 plugin은 AWS의 S3로 데이터를 저장시킬 수 있는 plugin인데 저희 object storage 같은 경우에는 S3와 완벽한 호환성을 이루기 때문에 해당 S3 plugin을 이용해서 저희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정의된 formatter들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JSON부터 해서 CSV 등등에 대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아웃풋 plugin을 사용할 건데 그 아웃풋 plugin 중에서도 S3 plugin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object storage의 특성 중에 하나인 AWS S3의 호환성을 위해서 AWS SDK를 사용할 수 있으면 저희 object storage에 있는 데이터를 bucket을 만들고 object를 만들고 파일을 또 다운로드 받고 등등에 대한 작업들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luentd를 설명하기, Fluentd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Fluentd 통해서 object storage로 접속하기 위해서는 여러 다양한 정보들이 필요한데요. 일단 목적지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한국의 object storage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한국 region 이름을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미국이면 US Standard, 싱가포르면 SG Standard 등의 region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그다음에 호출 도메인이 있는데 여기에 바로 이제 접속하게 되는 URL endpoint 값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https kr.object.ncloudstorage.com으로 접속해서 하시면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증 정보가 필요한데 이 인증 정보는 저희 계정 관리에 인증 관리에 보시면 access key ID와 그리고 secret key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인증 정보와 그리고 목적지 정보를 가지고 AWS SDK를 활용해서 저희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시킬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샘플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Endpoint URL은 저희 한국에 있는 object storage 호출 도메인이니까 https kr object storage ncloud.com이 될 거고요. 그리고 region name은 kr-standard가 될 겁니다. 그리고 access key와 secret key는 여러분의 개인 계정에 있는 인증 키와 secret key를 입력하시면 AWS SDK를 쓰시는 것처럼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Fluentd를 사용하시면서도 이 Fluentd에 이런 설정 정보들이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똑같이 입력해 주시면 S3 아웃풋 plugin을 이용해서 저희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luentd를 이용해서 로그 수집하는 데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한 아키텍처는 이렇습니다. 저희 CentOS 7 버전에다가 아파치를 설치할 거고요. 그 아파치에 계속 access log가 계속 남겨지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Fluentd도 해당 웹서버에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Fluentd에서 계속 tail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tail한 결과를 Fluentd에서 이벤트에 따라서 buffering을 계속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메모리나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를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저장하는 그런 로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bucket을 생성해야 되고요. Bucket 같은 경우에는 all product의 object storage 그리고 bucket 생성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권한을 뭐 비공개, 공개로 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access key와 secret key로 하실 거기 때문에 비공개로 해 놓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bucket 이름은 web-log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object storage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Fluentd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총 4가지 정보가 필요한데 인증키, access key ID랑 secret key, 그리고 region, 그리고 endpoint URL 4가지 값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PI 인증키 복사하기 위해서는 계정 관리의 인증키 관리 쪽으로 가셔서 access key ID와 secret key를 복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region은 한국 region이면 kr-standard, 그리고 endpoint URL은 kr.objectstorage.ncloud.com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 정보가 나중에 Fluentd의 td agent conf 파일에 그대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치 웹서버 생성을 할 건데요. 서버 생성은 뭐 아무 버전이나 하셔도 상관없지만 저희는 7점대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CentOS 7 버전을 할 거고요. vCPU 2개, 메모리 4GB짜리 서버 하나 생성을 하고 그리고 아파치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yum -y install httpd 하면 바로 설치되고요. systemctl 명령어 통해서 httpd를 start하면 해당 웹서버, 해당 서버에 아파치가 동작하게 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될 것들이 Fluentd에서 이제 아파치 웹 로그 폴더를 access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권한을 줘야 됩니다. 저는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777로 모든 권한을 다 줬습니다. 그래서 Fluentd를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yum으로 설치하실 수도 있지만 yum으로 설치하게 되면은 좀 하위 버전 Fluentd가 설치가 되기 때문에 Treasure Data에서 바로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curl 명령어로 해당 URL로 접속해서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별도의 설치 절차는 없고요. 그냥 etc의 inetd 이용해서 td-agent start 하시면 바로 Fluentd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용으로 해당 localhost 8888 포트로 이용해서 메시지를 하나 날려볼 건데 json message underbar test라는 문자열을 전송해보면 그게 tdagent.log 파일에 남겨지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화면을 보면 curl로 지금 json 메시지라는 걸 날린 거고요. Localhost로 날린 겁니다.
그랬을 때 TD agent Fluentd 로그 파일에 아래 보시는 빨간색 화면처럼 JSON 메시지라는 문자열이 떨어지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테스트할 준비는 다 끝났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TD agent conf 파일에다가 어떤 아파치 weblog를 가져올 건지, 그리고 대상 타겟 시스템에다가 저장을 할 건데 그 타겟 시스템에다가 타겟 시스템에 접속하기 위한 설정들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conf 파일 경로는 기본적으로 etc tda-agent, 그다음에 td-agent.conf 파일이 되고요. 여기에 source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여기 source라는 태그에 tail이라고 타입이라고 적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파일을 계속 tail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해당 path 경로를 적게 되는데 저희가 아까 chmod 777 해서 권한 변경한 그 디렉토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ar log에 httpd에 access_log 해당 디렉토리에 있는 데이터들을 계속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포맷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적어놓은 건 아파치 2라고 적어놨는데 이미 미리 많이 사용하는 로그 포맷들은 미리 Fluentd에 prefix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치 2라고 적어놓으시면 해당 로그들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Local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간단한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저장해야 되는데 이 인증 정보를 설정하는 부분이 바로 매치 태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S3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으면 object storage로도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3 타입은 S3로 하고요. AWS_key_id는 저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계정 관리, 인증 관리에 access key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AWS_secret key는 저희 secret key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S3_bucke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앞서 만들었던 object storage에 만든 bucket 명이 되겠죠. 그래서 web-log라는 bucket이 되고요. Region은 kr-standard가 됩니다. 그리고 S3 endpoint는 kr.objectstorage.ncloud.com이 됩니다. 예, 그래서 밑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버퍼에 있는 공간에다가 얼만큼 가지고 있을 거냐 그런 데이터들이 있고요. 밑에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게 time_slice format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데이터가 남겨질 때 object storage에 저장되는 파일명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heo_ 그리고 시간, 연월일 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입 포맷으로 적어 놓으시면 해당 포맷으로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object storage에 저장되는 화면을 보시면 일단 뭐 연월일 돼서 계속 object storage의 특정 bucket에 저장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서 제가 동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bject storage의 로그 파일들을 한번 열어보면, 저장된 로그 파일들을 열어보면 아파치 웹서버에 남겨지는 access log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틀어보면요. 예, 일단 서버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서버는 지금 CentOS 들어가고 있고 이 서버에는 아파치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hell로 해당 서버에 들어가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날려볼 건데 curl로 message_test라는 메시지를 날려볼 겁니다. 두 번 날렸고요. 그리고 Fluentd의 로그 파일을 확인을 해서 맨 끝에 보시면 JSON의 message_test라는 문자열 두 개가 적혀 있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동작한 다음에 이제 conf 파일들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해당 conf 파일 디렉토리 경로로 가셔서 예, 맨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 뭐 source match, source match 이런 식으로 태그들이 계속 있는데 무시하시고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파치 로그를 가져올 거고요. Tail 방식으로 가져올 거고 path는 뭐 var의 log에 httpd의 access log 해당 디렉토리에 있는 데이터들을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포맷은 아파치 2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 보시면 예, 매치 태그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인증 정보들을 입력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증키 정보, access key랑 secret key 입력하고 bucket명 입력하고 region 정보 입력하고 그다음에 endpoint 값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파일 포맷이 어떻게 남겨질 건지에 대한 설정을 하고 예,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바로 object storage로 이제 가봐야 되겠죠. Object storage에는 제가 web-log라고 예, bucket을 만들어 놨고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아파치를 계속 접속을 시도를 해보면, refresh를 계속 하겠습니다. 해보면, 즉 refresh를 해보면 예, logs라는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지금 Fluentd를 이용해서 object storage에 데이터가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열어보시면 아파치에 있는 access log가 정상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지 않으시고도 Fluentd라는 오픈소스를 이용해서 object storage로 간단하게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상 Fluentd를 이용한 object storage 데이터 저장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